혜은아, 엄마가 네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. 어? 아니야, 괜찮아. 장난감을 만들어 줄 거야. 야, 이제 나오네. 어머, 세상에. 올라가. 혜은아. 잘해. 갖고 있는 내 손을 다. 아이씨. 아, 돋보기를 껴도 안 보여? 지훈아!
네.
이리 와봐.
네.
3초 내로 껴봐.
아, 예.
3초 내로 껴봐.
아, 예, 알겠습니다.
1초, 2초,
<laughs> 자꾸 시작해주시면 안 됩니까?
1초, 2초, 3초, 4초.
꼈습니다. 꼈습니다.
가.
네.
젊은 눈이 좋다.
네.
너도 내 나이 돼봐라.
내 나이가 어때서.
이 그림이 다 있구나. 이대로 잘라, 일단. 과감하게.
뭐 이거 초등학생도 하겠다. 이게 팔다리야. 다 알아? 쟤는 여기가 편안한가 보다. 자네. 자, 팔다리 됐고. 가만히 있어봐. 아, 야, 이렇게 해서 꼬매서 솜을 넣고. 지훈아!
네, 선생님.
이 안에 바늘 있거든.
네.
바늘 있는 바늘마다 끼워놔.
알겠습니다.
어머, 나 좀 봐. 이 솜 넣는 걸 다 꾸몄어. 너하고 얘기하느라고. 아우, 야, 너 빨리 끼고 가. 큰일 났다. 어디다 솜을 넣니? 어머, 어떡하니? 혜훈아, 내가 난생 처음 만들어봐. 자냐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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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배가 다 터졌어. 어머야, 배가 다, 팔뚝이 다 나왔어. 숨이. 아유, 어떡하지? 야, 언니 하나만 나와라. 도와주라. 이거 뭐냐? 이 팔을 언제 다 꾸매니? 아우, 나 싫어.
<laughs> 야, 언니야, 이 찍소리 안 하고 여기 무슨 비밀 여기 첩보원들 공작하냐? 어쩌면 쥐새끼처럼 소리 하나 안 내고 나를 누구 하나 나올래? 착하지? 나오면은 내가 간장게장 하나 주지. 간장게장 하나 주지. 대답도 안 해, 이것들이. 너 카메라 몇이냐? 카메라 2 나와봐. 살짝 고정해놓고 빨리. 안 나와? 이런 씨. 아우, 나 정말 미치겠다. 에라나, 이리 와봐. 혜훈아, 안 이뻐도 되지? 여기 앉아서 이렇게 합쳐서 꾸매. 솜 눌 구멍만 놓고 이거 이렇게 인형 만들어.
이거를 이거 이렇게 해서 꾸매라고?
그래갖고 솜 눌 거는 터. 아유.
선생님 좀 넓게 늦게 뜨시면 돼. 응, 앞으로 이렇게 해야 돼.
아니야, 솜이 나오더라고. 이거 봐.
진짜? 그럼 너무 조금씩 넣으면 되잖아.
총총해. 그럼 팔이 가늘지. 여기 봐, 이렇게 똥똥하잖아. 아유, 김치 담는 게 100번 낫다. 이런 젠장. 뭐 이거 초등학생도 하겠다. 다 알아? 아우, 이거 뭐야. 어머, 어떡하니. 다 터져.
안 터져, 선생님.
아우, 이거.
선생님 이렇게 하면 그대로
그거 줘. 나 내가 솜 놓게.
이렇게 그대로
그거 줘. 나 내가 솜 놓게.
이렇게. 아니, 손 늘 잘 이렇게 꾸매야지.
나도 아까 처음에 그랬어.
아니, 아니 빼면 되지.
뜯어, 뜯어, 뜯어. 아니야, 이걸로 뜯어. 뭐 어느 세월에. 요즘, 어머, <laughs> 눈깔이 빠졌어. 야, 우리 이거 추억에 남겠다.
그러니까 그냥 멋지게 그 누가
아, 어때?
괜찮아.